프랜즈 밀크 치즈 슬라임. 음, 치즈처럼 쭉쭉 맘에 쏙 들어라고 써있네요. <laughs> 음, 핑크색이고요. 열어볼게요. 우와, 이거는 그거 속 뚜껑이 없네. 냄새는 무슨 냄새일까? 음, 그냥 상큼한 <laughs> 냄새 나요. 음, 이건 약간 층이 분리되어 있으니까 섞어야겠죠? 따로 만지나? 음, 약간 점토 느낌이다, 얘는. 클레이 같은 점토. 오, 약간 조금 딱딱해서. <laughs> 오, 이거 약간 그 풍선껌 같아요. 좀 질긴 게 이게 아마 이거랑 섞으면 음, 감촉이 좋아질 것 같아요. 음, 한번 섞어봐야겠다. 오, 오, 잘 떨어진다. 오, 우와, 우와, <laughs> 우와. 여기다가 이렇게 딱 묻히면 <laughs> 음, 음. 섞어야지. 자. <laughs> 이렇게 처음에 섞일 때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혼자서 하기 너무 힘들어. 이인용이구나. <laughs> 승모근이 바닥 올라오고 있어요. <laughs> 음, 상큼한 냄새 나죠? 뭔가 아, 밥봉이 잘 되나? 내가 못하나? <laughs> 다시 한번. 근데 진짜 용량이 엄청 크다. 약간 레몬 냄새 약간 중독성 있는데 이거? 음. 콕. 다시 한번 슉슉 돌려서 약간 강아지 모양이네. 음. 어, 뭐야. <laughs> 음, 좋다 이거.
음, <laughs> 안 나오고요? 다시 한번 잘 나오게. 다시. <laughs> 좋네요. 음, 좋아요. 손은 못 물어. <laughs> 진짜? 손 따뜻한 용암 손 사람은 손에 붙는데요. <laughs> 오, 잘 들어간다.
손난로는 여기저기 붙는 거 빼다가 끝나. 플레이 할 수가 없어.
음,
점점 갈수록 더 묻어.
음, 좋다. 다음에, 오, 양 진짜 많네. 음, 다음.